자, 팔, 삼백 원짜리 연필과 오백 원짜리 색연필을 합하여 열 자루를 사고 삼천육백 원을 지불하였다. 이때 백, 어, 삼백 원짜리 연필은 몇 자루 샀는가? 자, 연필을 우리가 X라고 하고 색연필을 Y라고 합시다. 둘을 합해서 열 자루를 샀기 때문에 X 더하기 Y는 십이 되고, 그 다음에 삼백 원짜리를 X, 그러면 삼백 엑스 돈을 지불해야 되고, 오백 원짜리를 Y에게 샀기 때문에 오백 와이가 될 겁니다. 둘을 합쳐서 삼천육백 원을 지불을 했다. 그러면 약분하면 백으로 삼 엑스 더하기 오 와이가 삼십육이 된다. 그러면 삼백 원짜리 연필을 X를 구해야 되니까 Y를 소거하는 게 편하겠다. 그러면 여기에다가 오를 곱해주자. 자, 오를 곱해주면 오 엑스, 여기에 오 와이, 여기 오십이 될 겁니다. 자, 식을 빼버리면 마이너스 이 엑스 소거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십사가 되고 X는 칠이 되겠다. 그래서 연필은 일곱 자루.